그 회사에서 제목을 뽑는 편집진이 정말 잘 아실 겁니다. 잘 아시면서도 그렇게 하신다는 걸 저희가 판단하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5만 명은 극렬 지지자고 2천 명은 시민입니까? 그 두 개의 단어가 가지는 뉘앙스의 차이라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 다 잘 아실 거 아니에요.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다면 탄핵 반대 집회에서 나오는 극렬 발언들이 많은데
탄핵 찬성 집회에는 극렬 반응 없습니까?
계엄이 정당했다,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고 성공했어야 했다 이런 발언들이
계엄이 정당했다라는 그분들의 의견을 왜 언론들의 잣대로 평가를 합니까? 계엄이 정당했다라고 믿는 시민들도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왜 언론의 잣대로 그것은 잘못됐다라고 함부로 재단합니까? 저희 당의 입장이 그렇지는 않습니다만 적어도 공적인 책무를 가지고 있는 기관이라면 그렇게 표현하면 안 됩니다. 정당은 이념을 가지고 있는 그 단체이기 때문에 우리 당은 우리 당 나름대로 입장이 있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얘기하는데 지금 웃는 기자분들이 몇 분 계시는데 동의할 수 없다는 거잖아요. 그분들은 동의할 수 없으면 그대로 쓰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적어도 저희가 문제 제기를 하는 매체는 적어도 이 정도 매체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객관적이고 공정하게 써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나와서 주장하시는 분들의 목소리, 그러면 민주노총이 나와서 광화문에서 주장하는 목소리는 다 옳습니까? 저희가 봤을 때는 터무니없는 주장은 너무나 많습니다. 그분에 대해서 우리 언론이 제대로 짚습니까? 제가 보기에 이렇게 아마 쓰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광화문에 나오신 분들을 시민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민주노총이 주도하는 집회에는 2,000명이 나왔다. 이렇게 안 쓰시잖아요, 여러분들. 거기에 일부 핵심적인 주체층이 있어도 그렇게 안 쓰시잖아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뭐 여기에 지금 기자분들이 다 그렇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런데 저희가 오늘 적어도 제가 예를 든 것은 지상파 3사, 종편 4사, 뉴스 전문 채널 2개를 저희가 분석을 해봤더니 이렇더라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여러분들의 주관을 제가 뭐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만큼 여러분들의 주관이 있는 만큼 그 자리에 나오신 한 분 한 분들도 주관이 있는 분들이고 저희 당도 저희 당이 추구하는 이념적 색깔이 있는 겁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런 부분들이 우리 그 회사의 색깔과 맞지 않는다고 해서 자유도가 우리가 조금씩 다르잖아요. 그런 부분에서는 적어도 공정하게 좀 다뤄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부탁의 말씀을.